열여덟 시 정정각에 안동으로 가는 무궁화호 천백삼 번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우리 열차 우리 열차 청량리역 청량리역 역에서 덕소, 양평, 원주, 제천, 단양, 풍기, 영주를 거쳐 안동 안동 안동으로 가는 열차입니다. 천백삼 번 열차를 이용하실 안동으로 가는 무궁화호.
우리 열차는 잠시 후 덕소역에 도도도도 도착.
We will soon be arriving at Deoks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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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ation.
우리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양평역에 도도도도 도착.
Soon be arrived at Yangpyeong Station, Yangpyeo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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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ation.
잠시 후 용문 용문역에
Soon be arrived at Yongmun Station.
우리 열차는 잠시 후 원주역에 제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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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천역에 도착 도착.
Arrive at Wonju.
단양 단양 단 단 단양 단양역에 도착합니다. 풍기 풍기 풍기역에 풍기역에 도착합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영주역에 도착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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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역인 안동역에 도착 도착.